국내에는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낸 슬픔 가운데서도 질병의 고통 속에 힘겨워하는 환자들을 위해 숭고한 나눔을 실천한 6,500여 명의 뇌사 장기기증인과 그들의 가족인 도너 패밀리가 있습니다. 매년 5월 14일은 장기기증인과 도너 패밀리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로즈 디데이인데요. 올해는 더 특별한 사진전으로 찾아왔습니다. 고귀한 생명 나눔을 결정한 뇌사 장기기증인의 유가족과 이를 통해 희망을 얻은 이식인의 삶을 기록한 국내 최초 특별 사진전 장미하다. 장대하고도 아름다운 사랑을 남긴 기증인을 기억하며 로즈디데이 특별 사진전의 감동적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꿈이 많았던 청년 박진성님은 2007년 하늘나라로 떠나며 7명의 삶의 기적을 선물했습니다. 15년이 흐른 지금 박진성님의 부모님은 아들이 거닐었던 교정을 다시 찾아 추억을 사진에 담았는데요. 아들의 모교에서 사진 촬영을 해보니 어떠셨나요?
저희한테는 참 특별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를 보낸 지 지금 이제 15년 이렇게 됐는데 한 번도 그 앞을 지나지를 못했어요. 우리 아들이 이 잔디를 밟았겠구나, 이 길로 갔겠구나. 수많은 학생들이 오가는 걸 보면서 아, 그 속에 우리 아들의 모습이 보였어요. 아, 우리 아들도 저렇게 행복하게 이 시간을 여기서 보냈겠구나. 앞으로 미래를 꿈꾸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고 여기서 공부를 했을까. 그런 생각을 거기 가서 새삼 또 하게 됐어요.
12년 전 희찬이는 장기기증으로 5명의 아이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했습니다. 당시 생후 100일이었던 여동생 수연이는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는 뇌과학자를 꿈꾸는 13살 어린이로 성장했습니다. 오빠의 장기를 이식받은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장기를 기증받으면서 어떻게 말하면 죽을 고비에서 살아난 거잖아요. 그러면 다르게 말하면은 제2의 인생을 산다고 해도 되니까 첫 번째 인생에서 아프고 힘들었던 만큼 장기 기증을 받고 난 후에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원하는 거 다 이루면서 남들보다 몇 배 더 행복해가지고 아팠던 거 힘들었던 걸 다 보답받는 만큼 살았으면 좋겠어요.
수연이의 응원을 들은 장기기식인들은 두 번째 삶을 선물해준 기증인과 도너 패밀리에게 고마운 마음을 담아 빨간 장미를 건넸습니다.
생명의 은인이신 기증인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평생 소중한 몸을 잘 관리하며 건강하게 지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온 마음 다해 감사드립니다.
천사님 고맙습니다.
숭고한 생명 나눔에 이어 장대하고도 아름다운 기록을 남겨준 14 가정의 도너 패밀리. 아들이 떠난 지 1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그리움은 15년 전 그대로인 김일만님은 오늘도 연안부들을 찾아 애틋한 인사를 나눕니다. 아들과의 추억이 가득한 대학로 일대를 홀로 걷는 일이 많았던 장부순님은 같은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는 유가족들을 보듬고 있습니다. 장미숙님은 어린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 찬 회전목마 앞에 서서 아들의 생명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을 아이들을 떠올립니다. 남편과 라일락꽃에 대한 추억이 깊은 박미정님은 이제 아빠만큼이나 듬직해진 아들이 건넨 라일락꽃을 바라보며 남편을 추억합니다. 나눌고 베풀기를 좋아했던 박찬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는 가족들은 사랑의 마음을 초록 풍선에 담아 하늘 위로 힘차게 뛰어보냅니다. 서정님은 저 높은 하늘을 바라보며 남편이 남기고 간 아름다운 유산이 아이들의 삶 속에 찬란한 봄꽃처럼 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19살 탄휘군이 세상에 남긴 생명을 기억하며 부모님은 하늘을 향해 인사를 건넵니다. 아들아, 지금도 너는 우리와 함께 있어. 아들이 전한 생명 나눔의 사랑을 간직한 강호님은 도너 패밀리 회장으로서 뇌사 장기기증인 유가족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네고 있습니다. 아들의 이름을 딴 윤길아빠라는 아이디로 활동 중인 홍우기님은 아들이 떠난 후 장기기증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초밥집을 운영하며 쪽방 어르신들의 끼니를 챙기는 이상영님은 생전 나누기를 좋아했던 어머니의 선한 심성을 꼭 닮았습니다. 팔남매의 엄마 이단윤님은 지담군이 있을 파란 하늘을 향해 인사를 건넵니다. 너무 예쁜 지담이 덕분에 우리 가족이 참 행복했어. 선하고 맑았던 딸의 생명을 이어받은 이들을 떠올리며 김순원님은 오늘도 그들의 건강을 위한 간절한 기도를 이어갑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밋빛 물결을 만들어준 숨은 천사들도 있습니다. 생명 나눔이 가득한 장대하고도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며 재능 나눔으로 사진 촬영에 함께한 작가들. 그리고 생명 나눔을 향한 따뜻한 시선을 담아준 90명의 일반인 나눔 작가들. 여기 제가 찍은 사진도 보이네요. 두 번째 삶을 시작한 이식인들에게 따뜻한 응원을 건네며 고귀한 나눔으로 눈부신 생명의 꽃을 피운 기증인과 도너 패밀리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번 사진전이 어디선가 묵묵히 살아가고 있을 도너 패밀리들에게 큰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장기기증 유가족분들에게 어떤 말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한 발 앞으로 밖으로 나오세요. 사실 저도 장기기증하고는 밖으로 못 나왔거든. 같이 이렇게 유가족들을 만나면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서로 상처 치유받고 위로도 되고 어렵고 힘들지만 한 발짝만 밖으로 나오셔서 저희 모임에 와주세요. 아마 그러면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어요.